이천이십오 년 사월 매니토바 이민 업데이트, EOI 추천 및 워크퍼밋 연장 정책 안내, 매니토바 주민들 집중. 이천이십사 년이나 이천이십오 년 안에 워크퍼밋이 끝날 예정이라면 이 소식 꼭 들어보세요. 매니토바 주정부에서 최근에 발표한 새로운 임시 정책 덕분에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무려 이 년짜리 워크퍼밋 연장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존에는 퍼밋 연장 기회가 딱 끊기는 바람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곤란했는데요. 이번 정책은 그야말로 희소식이에요. 물론 아무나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조건이 몇 가지 있어요. 예를 들어 매니토바에 이미 거주 중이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 일 이전부터 이오아이를 등록했던 분, 현재 매니토바에서 일하고 있고 고용주가 employment letter를 써줄 수 있는 경우에만 가능해요. 중요한 건 이 support letter 발급이 선착순으로 제한된다는 점. 무한정 받는 게 아니라 주정부에서 정한 수량 내에서만 발급되기 때문에 먼저 신청하신 분들이 유리합니다. 저희 노프라블럼 컨설팅에서는 이런 정책에 맞춰 서류 준비, 고용주 협의, 전략 설계까지 모두 진행해 드리고 있어요. 혹시 본인 상황이 해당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카톡 또는 디엠 주세요.